스킵하지 마세요. 지긋지긋한 여드름 고민, 지금부터 미앤아이의 피부 꿀팁을 공개합니다!
아, 세안도 빡빡 잘하는데 왜 자꾸 트러블이 올라오지?
미니가 알려주는 올바른 세안법. 세안에 들어가기에 앞서 손바닥과 손가락에 남아있는 미세한 균들을 씻어내야 합니다. 미지근한 물을 세면대에 받아 피부에 끼얹는다 생각하고 가볍게 물기를 묻혀줍니다. 손바닥을 이용하여 꼼꼼하게 넓게 넓게 둥글게 둥글게 피부가 밀리지 않게 러빙합니다. 물을 묻힌 해면 스펀지를 이용해 피부에 남아있는 거품을 꾹꾹 눌러 제거해줍니다. 스텝 2와 동일하게 미지근한 물을 얼굴에 가볍게 끼얹어 마무리 세안을 합니다. 마른 수건을 이용하여 꾹꾹 눌러 물기만 제거해줍니다.